반갑습니다. 지갑지킴이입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보실 필요 없습니다. 진짜 수익을 내고 싶은 사람만 지금 바로 화면 앞에 집중하십시오. 간단히 말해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오늘 수익 내고 싶다면 저랑 끝까지 함께 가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바로 결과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화요일 십육 시 이십일 분입니다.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잔고입니다. 저는 오늘 스트라이크를 오천만 원에 매수하여 팔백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매매 결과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의 진가입니다. 저 혼자서만 수익을 내는 게 아닙니다. 저희 지갑지킴이 정보방에 계신 분들도 오늘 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챙기셨습니다. 업비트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오르면 그게 대박이라고, 그게 여러분이 원하는 수익인가요? 거기서 벗어나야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는 그 이상의 수익을 약속하는 진짜 기회입니다. 하루 만에 오천 퍼센트도 가능하다는 이건 평생 한 번 오지도 않는 기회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N이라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수익률이 무려 이십구만 퍼센트입니다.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전부 미리 안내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신데 아직도 망설이고 계시나요? 여기서 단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돈 일절 받지 않습니다. 레퍼럴, 유료방, 가입비, 전자책, 강의비 그런 거 아예 없어요. 이런 걸 무료로 제공하는 사람은 저 하나뿐입니다. 왜냐고요? 저는 그만큼 실력에 자신이 있으니까요. 저는 수익 먼저 내드리고 그 후에 수익이 난 후에 저에게 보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기회가 몇 번이나 있겠어요? 하루 만에 백 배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그게 가능한 건 진짜 사실 몇 안 되는 사람만 아는 고급 정보 때문입니다. 그걸 지금 바로 아래 더보기란에 공일공 번호로 신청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선착순 딱 열 분에게만 모든 정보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코인판에서 정보가 곧 돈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접하는 흔한 뉴스, 커뮤니티, 유튜브 그런 정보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정보는 이미 시장에 다 반영된 뒤에 뒤늦게 여러분들이 아는 정보입니다. 저는 그런 저퀄리티 정보보다 저는 시장보다 먼저 움직이는 정보를 듣고 그 정보로 차트가 움직이기 전에 진입을 합니다. 이건 공부를 해서 되는 영역이 아닙니다. 접근할 수 있는 위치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그 정보들을 이제는 저 혼자만 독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찾아도 절대 구할 수 없는 진짜 정보, 그걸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공일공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저희 지갑지킴이 정보방에 초대해서 딱 열 분에게만 저희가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보는 타이밍이고 수익은 속도입니다. 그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웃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딱 한 번 문자 한 통 보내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보내기 귀찮다. 그냥 더 지켜보자. 그렇게 하시면 이 기회를 평생 놓치실 겁니다. 여러분, 이런 기회가 내일 또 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내일 해도 되겠지. 그런 건 절대로 없습니다. 기회를 놓쳤다고 후회하고 싶지 않으시면 지금 당장 문자를 보내세요. 기회는 항상 먼저 행동한 사람만 잡습니다. 지금 내 인생을 바꿀 기회가 내 눈앞에 있는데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보여준 한 행동이 곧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첫 걸음이 될 겁니다. 지금 공일공 번호로 신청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선착순으로 딱 열 명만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지켜보기만 하면서 내일 또 후회하고 싶다면 그건 자유입니다. 하지만 진짜로 기회를 잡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실천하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공일공 번호로 신청하는 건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이 평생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지갑지킴이 정보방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급등 종목들을 매일매일 끊임없이 찾아내고 있으며 함께 하시는 분들 돈 한 푼 안 받고 백 퍼센트 무료로 수익 먼저 달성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